안녕하세요. 용궁불사입니다. 오늘은 관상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리 일찍부터 여기가 좋은 사람들은 크게 일도 잘 풀리고 성공하고 또 노년에는 자신뿐만이 아니라 본인의 자녀운까지도 굉장히 괜찮다고 하는 그런 신체 특징 중에 이곳 6가지가 굉장히 두툼하면 반드시 성공한다는 그런 관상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관상에 대해서 6가지 제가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해당되는지 보시고 참고하셔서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마를 말씀을 드릴게요. 이마가 좀 이렇게 두툼하고 <clears throat> 이마가 좀 이렇게 꽉 찬 듯한 그렇게 생기신 분들은 일찍이 내가 원하는 뜻을 이룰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관상학에서 볼 때는 이마 같은 경우에는 천장이라고도 이렇게 많이들 표현을 하시거든요. 이 천정이 이마가 도톰하고 이렇게 꽉 차 있으신 분들은 굉장히 초년에 내가 원하고자 하는 일을 또 이렇게 많이 이룰 수가 있고요. 30세 이전에 어떤 나의 운기가 굉장히 좋다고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이마가 굉장히 풍만하면서 빛이 나고 윤기가 흐르는 분들이 있어요. 유독 이런 분들도 대부분 초년운이 이렇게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clears throat> 어릴 적부터 본인의 가정 형편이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 이마가 좀 이렇게 두툼하고 넓으시고 윤기가 좀 이렇게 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좋은 교육을 받았다고 하시면 좀 더 내가 사회에서도 인정을 받으시고 굉장히 좋은 쪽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뜻을 이룰 수 있는 그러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내 이마가 좀 이렇게 두툼하고 뭔가 모르게 풍성하고 윤기가 난다 이러시면, 또 내 자녀분이 그런 분이 계시다 그러시면 좀 이렇게 많이 가르치고 기대를 좀 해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눈꼬리 부분이 좀 이렇게 살집이 있으신 분들이 있어요. 얇지가 않고 살집이 있고 좀 이렇게 두툼하게 생기신 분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은 결혼을 할 때 굉장히 애정운이 좋고요. 또 혼인을 할 때 좋은 사람, 좋은 배우자를 만날 수 있는 그런 관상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만약에 이렇게 그 눈꼬리 부분이 좀 이렇게 함몰이 되어 있거나 아니면 이렇게 핏줄이 파랗게 이렇게 서 있는 분들도 간혹가다 있어요. 이러신 분들은 성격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좀 성격이 개팍하고요. 온화하다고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결혼운이라든가 애정운에 있어서도 굉장히 좋지가 않습니다.
반대로 좀 이렇게 두툼하고 <clears throat> 빛이 나시는 분들, 윤기가 흐르시는 분들은 대부분 어떤 일을 하시든지 굉장히 좀 이렇게 원칙대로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요. 성격도 좀 온화하시고 후덕한 이런 분들이 많아요. 남자가 이렇게 눈꼬리가 좀 두툼하신 분들은 내가 좋은 아내를 좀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운을 기본적으로 타고나셨고요. 그리고 또 여자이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나의 좋은 배우자 남편을 이렇게 만날 수 있는 운을 가지고 있답니다. 세 번째로 눈썹 끝 위쪽 부위가 좀 이렇게 도톰하게 솟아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기본적으로 재물운이 따라요. 우리가 이제 관상학에서 볼 때 이 부분을 천창이라고 하는데, 창이라는 것은 나의 어떤 재물이나 양식을 저장하는 곳이다. 그 저장하는 뜻을 얘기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런 부분을 가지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재물운이 따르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 부위가 살집이 있어서 좀 이렇게 좀 두툼하다, 이러신 분들은 일반적으로 굉장히 본인의 기운이 왕성해요. 그래서 어떤 일을 하시더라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좀 이렇게 움직이시고 능동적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성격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남들한테 질질 끌려가고 이런 성격은 아닙니다. 굉장히 단호한 성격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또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좋으시고, 또 이런 어떤 눈썹 끝 부위가 두툼하고 윤기가 나시는 분들은 사업을 하신다 그러시면 굉장히 크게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또 금전적으로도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시고, 재물을 저축하는 데도 굉장히 타고난 그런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명문이 두툼하고 이렇게 살집이 많으신 분들은 좋은 직장운이 좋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 이 명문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이제 얼굴 부위로 봤을 때 광대뼈하고 그 귀 사이에 있는 부분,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부분이 두툼하고 풍만하시면 어떻든 굉장히 괜찮아요. 좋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직업운에 있어서도 기본적으로 따라가요. 좋아요. 그리고 어떤 직장에서든 본인의 업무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직장 상사들 인간관계도 좋으시고 굉장히 내가 능력을 좀 이렇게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어떤 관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로 좀 이렇게 명칭이 좀 이상하다 할 수도 있는데 사골 부분이에요. 이 사골 부분은 어디냐면 우리가 이제 제가 손으로 가리키는데 여기라고 보시면 돼요. 이 부분이 좀 이렇게 두툼하신 분들은 말년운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자녀들 운도 아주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부분이 두툼하신 분들은 대부분 고집이 좀 세요. 고집이 좀 세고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사람들하고 어우러졌을 때 좀 이기적인 편이다 이렇게 좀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분들은 그 대신에 또 반면에 마음이 굉장히 굳건하고 자신만의 주관이 좀 이렇게 뚜렷하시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시더라도 최선을 다하는 성격이시고요. 또 사람 됨됨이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관상을 가지신 분들은 일적으로는 좋은 결과를 좀 얻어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자녀운까지도 굉장히 왕성해서 자녀로 인해서 말년운이 굉장히 좋다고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등살이 많으면 사업운이라든가 직업운에 매우 좋습니다. 요즘은 다이어트 한다고 일부러 등살을 빼시거나 목살을 건강을 위해서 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게 살쪄서 생긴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타고날 때 등살에 이렇게 많으신 분들이 직업운이 좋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이 목 뒷부분이나 아니면 이렇게 그 등 쪽에 살집이 있으신 분들은 의지가 굉장히 굳건해요. 누구한테도 흔들리지가 않고 본인이 이걸 하고자 한다 그러면 끝까지 밀고 가는 추진력도 있으시고요. 그리고 또 굉장히 최선을 다하는 그런 성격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런 관상을 가지신 분들은 사업을 하든 사업이 아니라 내가 어디 직장을 다니시더라도 굉장히 운이 좋기 때문에 인정을 받으시고 사업으로도 크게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관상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오늘은 6가지 좋은 관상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해당되는 곳이 한 곳이라도 있다 그러면 좀 좋은 기운을 가지고 가신다 그러시면 원하는 대로 좀 좋은 일을 많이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